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21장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출애굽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관계에 매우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관계 가운데 가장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 있다면 바로 나와 가까운 사람들의 관계이죠. 저희가 출애굽기 21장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싸우다, 때리다, 다치다, 죽이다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싸우고 때리고 다친 대상이 누구로 되어 있냐면요. 부모와 자식 간에, 이웃집과 아랫사람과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과 싸우고 때리고 다치는 죽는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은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여 우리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 오늘 저희가 함께 읽었던 12절과 13절 말씀은 살인사건을 다룬 내용이죠. 둘이 시비가 붙어서 싸우다가 한 사람의 죽음에 이르렀다 했을 때 일부러 죽였는가 실수였는가 그것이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실수에 대해서 매우 관대하십니다. 그러나 일부러 사람을 쳐 죽인 사람은 반드시 죽임을 맞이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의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의도를 가졌다는 것은 그가 이미 마음에 상대를 해할 마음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가인은 아벨을 죽이기 전에 그의 마음속에 미움을 품었었죠. 여러분, 미움은 마치 쓰레기가 넘치는 것과 같습니다. 음식 쓰레기가 주방에 가득 찼는데 그걸 비우지 않으면 온 집안에 악취가 날 뿐이죠. 마찬가지로 내 속에 누군가를 향한 그 미움이 있는데 그걸 해결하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악취가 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가인의 상태와 마찬가지죠. 여러분, 미움이 살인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미움을 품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살인의 의도를 함께 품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을 자꾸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아직도 미워하고 마음으로 용서하지 않는 그 사람이 남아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보십시오. 시편 139편에 그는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소서. 여러분, 여기서 악한 행위라는 것은 마음속에 누군가를 해롭게 할 그 계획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그 마음을 쓰레기 비우듯이 쏟아내지 않고 가슴에 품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길을 막아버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요? 우리가 그 쓰레기를 비워 깨끗해질 때까지입니다. 내 인생의 관계 회복이 해결되지 않은 채 가인처럼 동생을 미워하고 부모를 미워하고 사울처럼 자기 아랫사람을 미워하고 그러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참된 생명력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결단해야 합니다. 내 인생에 그 어떤 사람도 미움을 품지 않도록 살아가겠다고. 이러한 미움을 버리고 사랑으로 우리의 관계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우리의 모습으로 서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미움의 마음을 품는 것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미움 가운데서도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봄으로 오늘도 우리가 힘써 하나님의 그 사랑만을 외치고 행하실 수 있는 주님의 그 뜻 가운데 서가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